안녕하세요. 저는 나무를 베이스로 어, 다양한 재료와 기법을 탐구하며 가구를 제작하고 있는 임형묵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산업 디자인을 베이스로 가구랑 리빙 오브제를 디자인하고 있는 디자이너 권도연입니다.
저는 그 매번 똑같은 방식으로 어, 작업을 하는 그런 것에 이제 매몰된다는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그래서 새로운 자극, 그리고 이제 다양한 관점으로 바라보는 다른 사람들이 하는 그런 작업 방식들이 조금 궁금하기도 했었어, 했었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DDP 디자인 페어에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작년에도 참여를 했었었는데 디자이너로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또 아무래도 시제품 개발을 다들 목표로 하다 보니까 양산 경험도 쌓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요 저희가 지금 개발한 제품은 어, 다양한 공간에서 이제 다양하게 쓰일 수 있는 모듈형 가구이고요. 어, 기존의 그 의자인 의자인데 이제 간단하게 뭐 차나 이런 것들을 이제 올려서 놓을 수 있는 테이블도 같이 결합된 그런 모듈형 가구입니다. 그래서 보통 공간에서 조금 간편하게 변화를 주려면은 가구를 통해서 이제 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게 됐고, 어, 다양한 배치와 뭐 조합으로 인해서 이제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확장성이 조금 특징인 그런 가구입니다. 그래서 뭐 디자인 개발하는 과정에서는 그래도 디자이너님께서 워낙 제작에 대한 경험이 많으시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이해하고 계신 상태여가지고 뭔가 같이 디벨롭하는 과정에서도 큰 의견 충돌 없이 어, 재미있게 자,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저는 이전에 메탈 위주로 작업을 했었고, 작가님 같은 경우는 우드를 위주로 작업을 했었어가지고 두 가지 재료의 화합이 잘 되는 제품군을 선택을 하자를 일 차적인 목표로 두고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가구를 이제 하게 된 것 같아요. 가구를 이제 하게 되면서 저희 주제에 맞춰가지고 좀 다양하게 오래 쓸 수 있는 가구를 만들어 보자를 목적을 가지고 이제 유동인구가 많은 그런 공간에서 쓸 수 있는 모듈형 가구를 디자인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일단 작업 방식이 어, 보통 일상에서 영감을 받거나 아니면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올랐을 때 그때 이제 바로 뭔가 시제품을 만들어 보는 방식으로 작업을 진행을 해왔었는데요. 이번에는 좀 이제 디자이너 분의 어떤 그런 작업 방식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해가지고 어, 좀 따라가면서 작업을 하게 됐는데, 일단 제일 큰 차이점은 어떤 그런 프로세스의 과정을 차근차근히 밟아가면서 진행을 했던 것들이 가장 큰 차이점이었던 것 같고, 어, 그 과정들에서 이제 왜라는 질문에 어떤 그런 답을 좀 찾아가는 그런 과정들이 굉장히 좀 흥미롭고 새로웠고, 그리고 이제 좀 음, 가장 달랐던 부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주로 혼자서 작업을 했었었는데 누군가와 이렇게 좀 아무래도 좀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과 작업을 해서 좀 작업적인 커뮤니케이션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특히 저 같은 경우는 목재를 많이 안 다뤄봐서 목재에 대해서 많이 모르는 부분들이 많았었는데 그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고 좀 저도 흥미로웠던 점들도 많아서 재밌게 작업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요즘 그 지속 가능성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이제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뭐 재료를 친환경적인 재료를 쓴다든지 아니면 뭐 기존에 썼던 재료들을 재생해서 쓰는 뭐 이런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제가 그래도 궁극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그런 지속 가능한 것들은 어떤 물건을 만들었을 때 좀 제대로 매력 있게 잘 만들어서 이게 소비자들이 좀 오랫동안 애정을 가지면서 쓸 수 있, 쓸 수 있도록 어, 만드는 것이 어, 제가 생각하는 그런 지속 가능한 가치를 위한 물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이제 일 차원적으로 친환경적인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친환경 소재로 뭔가를 만드는 걸 수도 있겠지만 한 가지 물건을 오랫동안 소비를 하는 게 진정한 친환경이고 지속 가능한 삶이지 않을까, 그리고 가치 있는 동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시제품을 만들기 전에 가장 큰 목표를 두고 있었던 게 있는데, 시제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판매를 해보자고 처음에 이제 미팅을 했을 때 그런 얘기들이 오고 갔었기 때문에 지금 시제품 만든 거에서 조금 더 보완을 제품적으로도 하고, 그리고 이제 브랜딩이나 어떤 이 제품이 좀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게 시각적인 어떤 그런 디자인 작업들을 좀 더 해가지고 실제 판매가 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일단은 가장 큰, 가장 빠른 어, 계획이고요. 그리고 뭐 더 나아가서 앞으로도 뭐 기회가 주어진다면 좀 다양한 디자이너 분들하고 좀 재미있는 작업들을 더 해보고 싶은, 예, 그런 것들이 향후 계획입니다.
어, 일단 저희 지금 모듈형 가구로 지금 두 가지의 모듈을 만들었는데 좀 더 베리에이션을 내서 다양한 모듈을 개발을 해볼 생각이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좀 더 브랜딩화를 시켜서 좀 더 사업성을 띠는 그런 제품으로 만드는 게, 디벨롭 시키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